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식탁 앞에 앉아 차려진 밥상, 그리고 그 곁에 놓인 소주 한 잔. 캬, 이 한 잔이 보약이지. 이거 한 잔 마셔야 혈액순환도 되고 잠도 잘 와. 중장년층 치고 이 말씀 안 해본 분 계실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정말 뼈아픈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보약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를 갉아먹고 췌장을 녹이며 심장을 멈추게 하는 1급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학술지 란셋에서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건강에 이로운 술은 단 한 잔도 없다. 과거에 적당한 음주가 심혈관 질환에 좋다는 연구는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해독 스위치는 이미 낡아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의 남은 30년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릴 음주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술만 마시면 얼굴이 불그스레해지는 분들 계시죠? 주변에서는 건강해서 그렇다, 혈색이 좋다라고 하지만 의학적으로 이건 독성 물질에 몸이 절여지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알코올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건 이 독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이 매일 반주를 즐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인보다 식도암 발생률은 10배, 대장암 발생률은 5배 이상 급증합니다. 술 한 잔이 들어갈 때마다 식도와 위장 점막이 화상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췌장입니다. 간은 그나마 재생이라도 되지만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답이 없습니다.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등이 뻐근하거나 소화가 유독 안 되시나요? 대변을 봤는데 물에 둥둥 뜨는 기름진 변을 보셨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췌장이 알코올 때문에 녹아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 침묵하는 장기입니다. 알코올은 췌장액이 나오는 길을 좁게 만들고 갈 곳 없는 췌장액은 결국 췌장 자신을 소화시켜버립니다. 이것이 췌장염입니다. 췌장염이 반복되면 췌장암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50세 이후 췌장이 망가지는 순간 여러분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알코올성 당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밥과 술을 같이 먹는 행위가 왜 위험할까요? 탄수화물로 올라간 혈당을 처리해야 할 췌장이 술 해독에 매달리느라 과부하가 걸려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이 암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죠. 바로 치매입니다. 나 때문에 온 가족이 고통받는 병. 그런데 매일 마시는 그 소주 한 잔이 치매로 가는 고속도로를 닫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 공격합니다.
필름이 끊기는 현상, 즉 블랙아웃은 뇌가 더 이상 정보를 저장할 수 없어 라며 셧다운된 상태입니다. 이 블랙아웃이 단 3번만 반복되어도 뇌세포의 사멸 속도는 5배 빨라집니다. 60대 술꾼의 MRI를 찍어보면 뇌가 마치 말린 대추처럼 쪼그라들어 빈 공간이 휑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어제 한 말을 또 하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하는 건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이 마신 술 때문입니다. 술 마시고 자다가 조용히 갔다. 호상이다. 여러분, 이건 호상이 아닙니다. 술에 의한 심장마비 사고입니다. 알코올은 심장 근육을 늘어지게 만들고 맥박을 불규칙하게 합니다. 이를 홀리데이 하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이나 새벽 시간에 반주를 하고 잠든 분들에게 돌연사가 집중됩니다. 술 기운이 떨어지는 새벽 3시경, 우리 몸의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고 혈압은 솟구칩니다. 이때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들어 심장이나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평소 혈압약을 드시면서 술 한 잔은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은 매일 밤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술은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완전히 뒤흔듭니다. 중년 남성이 술을 마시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급감합니다. 대신 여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죠. 배만 볼록 나오고 근육은 빠지며 심지어 가슴이 여성처럼 튀어나오는 여성형 유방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력 감퇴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여성분들은 더 치명적입니다. 폐경기 전후에 마시는 술은 골다공증을 가속화합니다. 알코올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를 죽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트로겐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유방암 발생 위험을 20% 이상 끌어올립니다. 위로를 위해 마신 술 한 잔이 암세포의 먹이가 되는 셈입니다. 많은 분이 안주를 든든히 먹으면 술독이 없다고 믿으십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이 즐겨 먹는 안주들이 오히려 간을 두 번 죽입니다. 삼겹살, 곱창 같은 기름진 안주는 알코올과 만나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100% 저장됩니다. 이것이 지방간의 시작입니다. 그럼 과일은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과일의 과당은 알코올 해독을 방해하고 간 수치를 폭발시킵니다. 의사들이 권장하는 안주는 오직 수분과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안주는 금주 그 자체입니다. 술자리에서 안주만 많이 먹는 건 배만 나오게 하고 간을 더 피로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80세, 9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자식들 고생시키며 연명하는 삶을 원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린 술잔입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술을 끊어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의 색깔이 달라 보일 겁니다. 머리는 맑아지고 만성 피로는 사라지며 혈압 수치는 거짓말처럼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식탁 앞에 앉아 차려진 밥상, 그리고 그 곁에 놓인 소주 한 잔. 캬, 이 한 잔이 보약이지. 이거 한 잔 마셔야 혈액순환도 되고 잠도 잘 와. 중장년층 치고 이 말씀 안 해본 분 계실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정말 뼈아픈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보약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를 갉아먹고 췌장을 녹이며 심장을 멈추게 하는 1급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학술지 란셋에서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건강에 이로운 술은 단 한 잔도 없다. 과거에 적당한 음주가 심혈관 질환에 좋다는 연구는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해독 스위치는 이미 낡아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의 남은 30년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릴 음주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술만 마시면 얼굴이 불그스레해지는 분들 계시죠? 주변에서는 건강해서 그렇다, 혈색이 좋다라고 하지만 의학적으로 이건 독성 물질에 몸이 절여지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알코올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건 이 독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이 매일 반주를 즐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인보다 식도암 발생률은 10배, 대장암 발생률은 5배 이상 급증합니다. 술 한 잔이 들어갈 때마다 식도와 위장 점막이 화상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췌장입니다. 간은 그나마 재생이라도 되지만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답이 없습니다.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등이 뻐근하거나 소화가 유독 안 되시나요? 대변을 봤는데 물에 둥둥 뜨는 기름진 변을 보셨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췌장이 알코올 때문에 녹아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 침묵하는 장기입니다. 알코올은 췌장액이 나오는 길을 좁게 만들고 갈 곳 없는 췌장액은 결국 췌장 자신을 소화시켜버립니다. 이것이 췌장염입니다. 췌장염이 반복되면 췌장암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50세 이후 췌장이 망가지는 순간 여러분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알코올성 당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밥과 술을 같이 먹는 행위가 왜 위험할까요? 탄수화물로 올라간 혈당을 처리해야 할 췌장이 술 해독에 매달리느라 과부하가 걸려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이 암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죠. 바로 치매입니다. 나 때문에 온 가족이 고통받는 병.
그런데 매일 마시는 그 소주 한 잔이 치매로 가는 고속도로를 닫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 공격합니다. 필름이 끊기는 현상, 즉 블랙아웃은 뇌가 더 이상 정보를 저장할 수 없어 라며 셧다운된 상태입니다. 이 블랙아웃이 단 3번만 반복되어도 뇌세포의 사멸 속도는 5배 빨라집니다. 60대 술꾼의 MRI를 찍어보면 뇌가 마치 말린 대추처럼 쪼그라들어 빈 공간이 휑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어제 한 말을 또 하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하는 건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이 마신 술 때문입니다. 술 마시고 자다가 조용히 갔다. 호상이다. 여러분, 이건 호상이 아닙니다. 술에 의한 심장마비 사고입니다. 알코올은 심장 근육을 늘어지게 만들고 맥박을 불규칙하게 합니다. 이를 홀리데이 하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이나 새벽 시간에 반주를 하고 잠든 분들에게 돌연사가 집중됩니다. 술 기운이 떨어지는 새벽 3시경, 우리 몸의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고 혈압은 솟구칩니다. 이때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들어 심장이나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평소 혈압약을 드시면서 술 한 잔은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은 매일 밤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술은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완전히 뒤흔듭니다. 중년 남성이 술을 마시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급감합니다. 대신 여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죠. 배만 볼록 나오고 근육은 빠지며 심지어 가슴이 여성처럼 튀어나오는 여성형 유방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력 감퇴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여성분들은 더 치명적입니다. 폐경기 전후에 마시는 술은 골다공증을 가속화합니다. 알코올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를 죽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트로겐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유방암 발생 위험을 20% 이상 끌어올립니다. 위로를 위해 마신 술 한 잔이 암세포의 먹이가 되는 셈입니다. 많은 분이 안주를 든든히 먹으면 술독이 없다고 믿으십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이 즐겨 먹는 안주들이 오히려 간을 두 번 죽입니다. 삼겹살, 곱창 같은 기름진 안주는 알코올과 만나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100% 저장됩니다. 이것이 지방간의 시작입니다. 그럼 과일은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과일의 과당은 알코올 해독을 방해하고 간 수치를 폭발시킵니다. 의사들이 권장하는 안주는 오직 수분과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안주는 금주 그 자체입니다. 술자리에서 안주만 많이 먹는 건 배만 나오게 하고 간을 더 피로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80세, 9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자식들 고생시키며 연명하는 삶을 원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린 술잔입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술을 끊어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의 색깔이 달라 보일 겁니다. 머리는 맑아지고 만성 피로는 사라지며 혈압 수치는 거짓말처럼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식탁 앞에 앉아 차려진 밥상, 그리고 그 곁에 놓인 소주 한 잔. 캬, 이 한 잔이 보약이지. 이거 한 잔 마셔야 혈액순환도 되고 잠도 잘 와. 중장년층 치고 이 말씀 안 해본 분 계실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정말 뼈아픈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보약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를 갉아먹고 췌장을 녹이며 심장을 멈추게 하는 1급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학술지 란셋에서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건강에 이로운 술은 단 한 잔도 없다. 과거에 적당한 음주가 심혈관 질환에 좋다는 연구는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해독 스위치는 이미 낡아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의 남은 30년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릴 음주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술만 마시면 얼굴이 불그스레해지는 분들 계시죠? 주변에서는 건강해서 그렇다, 혈색이 좋다라고 하지만 의학적으로 이건 독성 물질에 몸이 절여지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알코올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건 이 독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이 매일 반주를 즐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인보다 식도암 발생률은 10배, 대장암 발생률은 5배 이상 급증합니다. 술 한 잔이 들어갈 때마다 식도와 위장 점막이 화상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췌장입니다. 간은 그나마 재생이라도 되지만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답이 없습니다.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등이 뻐근하거나 소화가 유독 안 되시나요? 대변을 봤는데 물에 둥둥 뜨는 기름진 변을 보셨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췌장이 알코올 때문에 녹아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 침묵하는 장기입니다. 알코올은 췌장액이 나오는 길을 좁게 만들고 갈 곳 없는 췌장액은 결국 췌장 자신을 소화시켜버립니다. 이것이 췌장염입니다. 췌장염이 반복되면 췌장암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50세 이후 췌장이 망가지는 순간 여러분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알코올성 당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밥과 술을 같이 먹는 행위가 왜 위험할까요? 탄수화물로 올라간 혈당을 처리해야 할 췌장이 술 해독에 매달리느라 과부하가 걸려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이 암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죠. 바로 치매입니다. 나 때문에 온 가족이 고통받는 병. 그런데 매일 마시는 그 소주 한 잔이 치매로 가는 고속도로를 닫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 공격합니다. 필름이 끊기는 현상, 즉 블랙아웃은 뇌가 더 이상 정보를 저장할 수 없어 라며 셧다운된 상태입니다. 이 블랙아웃이 단 3번만 반복되어도 뇌세포의 사멸 속도는 5배 빨라집니다. 60대 술꾼의 MRI를 찍어보면 뇌가 마치 말린 대추처럼 쪼그라들어 빈 공간이 휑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어제 한 말을 또 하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하는 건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이 마신 술 때문입니다. 술 마시고 자다가 조용히 갔다. 호상이다. 여러분, 이건 호상이 아닙니다. 술에 의한 심장마비 사고입니다. 알코올은 심장 근육을 늘어지게 만들고 맥박을 불규칙하게 합니다. 이를 홀리데이 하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이나 새벽 시간에 반주를 하고 잠든 분들에게 돌연사가 집중됩니다. 술 기운이 떨어지는 새벽 3시경, 우리 몸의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고 혈압은 솟구칩니다. 이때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들어 심장이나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평소 혈압약을 드시면서 술 한 잔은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은 매일 밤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술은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완전히 뒤흔듭니다. 중년 남성이 술을 마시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급감합니다. 대신 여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죠. 배만 볼록 나오고 근육은 빠지며 심지어 가슴이 여성처럼 튀어나오는 여성형 유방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력 감퇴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여성분들은 더 치명적입니다. 폐경기 전후에 마시는 술은 골다공증을 가속화합니다. 알코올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를 죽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트로겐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유방암 발생 위험을 20% 이상 끌어올립니다. 위로를 위해 마신 술 한 잔이 암세포의 먹이가 되는 셈입니다. 많은 분이 안주를 든든히 먹으면 술독이 없다고 믿으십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이 즐겨 먹는 안주들이 오히려 간을 두 번 죽입니다.
삼겹살, 곱창 같은 기름진 안주는 알코올과 만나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100% 저장됩니다. 이것이 지방간의 시작입니다. 그럼 과일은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과일의 과당은 알코올 해독을 방해하고 간 수치를 폭발시킵니다. 의사들이 권장하는 안주는 오직 수분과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안주는 금주 그 자체입니다. 술자리에서 안주만 많이 먹는 건 배만 나오게 하고 간을 더 피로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80세, 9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자식들 고생시키며 연명하는 삶을 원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린 술잔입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술을 끊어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의 색깔이 달라 보일 겁니다. 머리는 맑아지고 만성 피로는 사라지며 혈압 수치는 거짓말처럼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식탁 앞에 앉아 차려진 밥상, 그리고 그 곁에 놓인 소주 한 잔. 캬, 이 한 잔이 보약이지. 이거 한 잔 마셔야 혈액순환도 되고 잠도 잘 와. 중장년층 치고 이 말씀 안 해본 분 계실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정말 뼈아픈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보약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를 갉아먹고 췌장을 녹이며 심장을 멈추게 하는 1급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학술지 란셋에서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건강에 이로운 술은 단 한 잔도 없다. 과거에 적당한 음주가 심혈관 질환에 좋다는 연구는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해독 스위치는 이미 낡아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의 남은 30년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릴 음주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술만 마시면 얼굴이 불그스레해지는 분들 계시죠? 주변에서는 건강해서 그렇다, 혈색이 좋다라고 하지만 의학적으로 이건 독성 물질에 몸이 절여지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알코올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건 이 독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이 매일 반주를 즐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인보다 식도암 발생률은 10배, 대장암 발생률은 5배 이상 급증합니다. 술 한 잔이 들어갈 때마다 식도와 위장 점막이 화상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췌장입니다. 간은 그나마 재생이라도 되지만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답이 없습니다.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등이 뻐근하거나 소화가 유독 안 되시나요? 대변을 봤는데 물에 둥둥 뜨는 기름진 변을 보셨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췌장이 알코올 때문에 녹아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 침묵하는 장기입니다. 알코올은 췌장액이 나오는 길을 좁게 만들고 갈 곳 없는 췌장액은 결국 췌장 자신을 소화시켜버립니다. 이것이 췌장염입니다. 췌장염이 반복되면 췌장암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50세 이후 췌장이 망가지는 순간 여러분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알코올성 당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밥과 술을 같이 먹는 행위가 왜 위험할까요? 탄수화물로 올라간 혈당을 처리해야 할 췌장이 술 해독에 매달리느라 과부하가 걸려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이 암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죠. 바로 치매입니다. 나 때문에 온 가족이 고통받는 병. 그런데 매일 마시는 그 소주 한 잔이 치매로 가는 고속도로를 닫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 공격합니다. 필름이 끊기는 현상, 즉 블랙아웃은 뇌가 더 이상 정보를 저장할 수 없어 라며 셧다운된 상태입니다. 이 블랙아웃이 단 3번만 반복되어도 뇌세포의 사멸 속도는 5배 빨라집니다. 60대 술꾼의 MRI를 찍어보면 뇌가 마치 말린 대추처럼 쪼그라들어 빈 공간이 휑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어제 한 말을 또 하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하는 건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이 마신 술 때문입니다. 술 마시고 자다가 조용히 갔다. 호상이다. 여러분, 이건 호상이 아닙니다. 술에 의한 심장마비 사고입니다. 알코올은 심장 근육을 늘어지게 만들고 맥박을 불규칙하게 합니다. 이를 홀리데이 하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이나 새벽 시간에 반주를 하고 잠든 분들에게 돌연사가 집중됩니다. 술 기운이 떨어지는 새벽 3시경, 우리 몸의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고 혈압은 솟구칩니다. 이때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들어 심장이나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평소 혈압약을 드시면서 술 한 잔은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은 매일 밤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술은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완전히 뒤흔듭니다. 중년 남성이 술을 마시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급감합니다.
대신 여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죠. 배만 볼록 나오고 근육은 빠지며 심지어 가슴이 여성처럼 튀어나오는 여성형 유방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력 감퇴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여성분들은 더 치명적입니다. 폐경기 전후에 마시는 술은 골다공증을 가속화합니다. 알코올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를 죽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트로겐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유방암 발생 위험을 20% 이상 끌어올립니다. 위로를 위해 마신 술 한 잔이 암세포의 먹이가 되는 셈입니다. 많은 분이 안주를 든든히 먹으면 술독이 없다고 믿으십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이 즐겨 먹는 안주들이 오히려 간을 두 번 죽입니다. 삼겹살, 곱창 같은 기름진 안주는 알코올과 만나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100% 저장됩니다. 이것이 지방간의 시작입니다. 그럼 과일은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과일의 과당은 알코올 해독을 방해하고 간 수치를 폭발시킵니다. 의사들이 권장하는 안주는 오직 수분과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안주는 금주 그 자체입니다. 술자리에서 안주만 많이 먹는 건 배만 나오게 하고 간을 더 피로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80세, 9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자식들 고생시키며 연명하는 삶을 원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린 술잔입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술을 끊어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의 색깔이 달라 보일 겁니다. 머리는 맑아지고 만성 피로는 사라지며 혈압 수치는 거짓말처럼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